야, 근데 컴퓨터에서 방 끼려면 뭐 눌러야 돼?
네. F, F, F. 너 뭐하냐?
어? 저런 사이코패스. <laughs> 저런 쓰레기. 어, 야, 너 뭐냐? <laughs> 야, 너 죽을래? 야, 너 진짜 어이없다. 야,
아니, 자영아.
야, 너 미쳤.
아니, 자영아. 아니, 자영아.
너 나 연인 죽여서 한 명 더 죽인 거야, 모르는 애를.
야, 어떡해. 내가 개트롤 지금.
아, 설당한 애를. 그니까, 너 미쳤어.
아니, 자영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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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영아.
아니, 자영아.
수다이가 나 죽였어.
어?
그래서 너도 죽은 거야.
뭐야, 누구누구 죽었어?
나, 야.
아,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?
야, 잠깐만. 어떻게 이렇게 한 번에 죽을 수 있어?